상징하는 회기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큰 박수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제 한파를 극복하시고 오늘 참석해 주신 내빈 및 여러 향우님들이 자랑스럽습니다. 감사의 마음을 담아 사무총장 유지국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고향사랑, 향우사랑, 안산사랑으로 하나되는 충청인 제안산 충청향우회 2022년 송년의 밤 행사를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회기 입장이 있겠습니다. 송영한 회장님께서는 단상 앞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회기 입장은 이상기 사무국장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향회기 입장! 상징하는 회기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준비위원장 신완철입니다. 바쁘심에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내빈님과 향우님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 말씀드립니다. 지금부터 2022년 제 안산 충청의 송년회 밤을 개의를 선언합니다.
충청향우회 회장 송란입니다. 날씨가 매우 쌀쌀합니다. 감기에 유의하시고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제가 내빈 소개할 때 순서가 바뀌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충청인의 자랑, 육군 전 육군 참모장을 지내시고 장관님을 지내시고 국회의원이신 이진삼 충청중앙회 총재님을 모십니다.
충청중앙에서 정광직 상임공동대표님 참석했습니다. 최동수 공동대표님 참석했습니다. 명인식 중앙회 충청산악회장님 참석했습니다. 홍철 공동대표님 참석했습니다. 국장님 참석했습니다. 자, 역사님 고향이시죠? 우리 도영인 국장님 참석했습니다. 김남국 국장님 참석했습니다. 네, 시의원 참석했습니다. 김진숙 시의원님 참석했습니다. 김철진 시의원님 참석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김철진 도의원님 참석했습니다. 다시 한번 소개해 주십니다. 이진분 시의원님 참석했습니다. 네. 아, 예. 아, 그러십니까? 자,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진분 시의회 부의장님 참석했습니다. 현옥순 시의원님 참석했습니다.
강기태 도의원님. 강기태 도의원님.
강기태 우리 강태영 우리 도의원님 참석했습니다.
19대를 역임하신 김진욱 역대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20대, 21대를 역임하신 하한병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22대를 역임하신 홍길선 역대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23대, 24대를 역임하신 유재현 역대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지금부터는 직책별, 그룹별 호명만 해드리고 일괄 소개에 올리게 됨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덕수 고문님, 이병우 고문님, 이유미 고문님, 이진환 고문님, 보령 향우님들을 소개합니다. 우리 태안 김종일 회장님과 태안 향우님을 소개합니다.
회장님과 향우님들을 소개합니다. 이상기 국장님, 이따가 저기 여기 배합박스 장학금 수여는 재단법인 충청장학문화재단 이진삼 이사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장학증서 충장 제22-5호 서원대학교 조영진. 이 학생은 품행이 단정하고 학업 성적이 우수하며 다른 사람의 모범이 되므로 국가 발전에 기여할 인재로 양성하고자 본 재단 장학생으로 선정하여 소정의 장학금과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22년 12월 6일 재단법인 충청장학문화재단 이사장 이진삼. 충양 제22-16호 제안산 충청양우회 봉사부회장 이상부. 귀하께서는 평소 생활이 타의 모범이 되어 자랑스러운 충청인으로 칭송받았을 뿐만 아니라 정성어린 애향심으로 향우 간의 친목과 향우의 발전에 기여한 공이 지대함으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2년 12월 6일 충청향우회 중앙회 총재 이진삼. 역시 부상으로 손목시계 한 점을 드립니다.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충양 제22-17호 제안산 충청향우회 공주 향우회장 신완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부상으로 역시 손목시계 한 점을 드립니다. 격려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제2022-254호 제안산 충청향우회 홍성향우회 이명순. 위 사람은 제안산 충청향우회 홍성회장으로서 안산 지역사회에서 다양한 봉사활동에 적극 솔선수범하며 지역사회에 봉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2년 12월 6일 국회의원 고영인. 표창장 제2022-255호 제안산 충청양우회 아산양우회 성동현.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2022-275호 제안산 충청양우회 예산양우회 봉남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제2022-238호 제안산 충청양우회 김홍열. 귀하는 제안산 충청양우회 보령향우회장으로서 안산시 지역사회에서 다양한 봉사활동에 적극 솔선수범하며 안산시 범죄 예방운동과 지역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2년 12월 6일 국회의원 김남국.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제2022-239호 제안산 충청향우회 유재화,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며칠 남지 않는 다사다난했던 2022년 임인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마무리 잘 하시고 다가오는 2023년 계묘년에는 제안산 충청향우회 회원 여러분의 가정에 더 큰 영광과 충만하시길 기원합니다. 뜻깊은 송년의 밤을 축하해 주시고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해 주신 충청향우회 중앙회 이진삼 총재님과 임원분, 안산시민을 위하여 불초지어 노력하시는 이민근 시장님, 송바원아 시의장님, 전해철 국회의원님과 그 보좌관님, 그 다음에 김철민 국회의원님, 고영희 국회의원님, 김남국 국회의원님, 김명연 전 국회의원님, 시흥시 강한성 회장님, 그리고 도일령님 시의원님, 향후의 역대 회장님, 원로 고문님, 여러 고문님, 시군 회장님, 향후의 임원 여러분과 모든 형님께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자리, 지난 여름 이 자리에서 화합한마당을 통하여 충청인은 하나가 될 수 있음을 보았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향우 여러분, 저는 그날의 벅참과 울림을 기억하며 하나가 되는 충청인, 충청인은 하나다 라는 슬로건을 마음에 새기고 실천하여 상생 발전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자 합니다. 아울러 우리 향우님들도 저와 뜻을 함께 해주시라 믿습니다. 끝으로 오늘 행사 준비하시느라 애써주신 신한철 준비위원장님과 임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참석해주신 모든 분의 건강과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진삼 총재님은 충남 부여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대한민국 육군 참모총장을 역임하셨고 체육청소년부 장관을 역임하셨습니다. 제18대 국회의원을 지내셨고 지난 7월 1일 제13대 충청향우회 중앙회 총재님으로 취임하셨습니다. 살아있는 군의 전설, 대한민국 700만 충청 출향인을 대표하시는 충청향우회 중앙회 이진삼 총재님을 모시겠습니다.
방송에 나가라고 목이 좀 쉬었는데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말씀하신 중에 제가 청양에서 태어났어요.
아까 저 청양분들 여기 계시죠? 그 청양분들한테 대단히 제가 저 못났기 때문에 고향을 잘 못 짚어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적곡면인데 적곡면인데 지금은 장평면으로 됐죠. 맞죠? 장평면 밀양리 208번지입니다. 칠갑산 밑에. 그래서 이렇게 바쁜 생활을 해보세요. 이거 보셨죠? 이거. 이게 이 향후에 저는 간단한 줄 알았더니 대한민국에서 제일 바쁜 직책이 향후회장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지난번 7월 1일 날 됐는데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여기 또 이취임식이 있다고 그래요. 그게 왔어요. 근데 26대 27대예요. 제가 28대 육군 참모총장 했어요. 그래서 28대 다음 제가 향후 여기 회장을 할까 지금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좀 오늘 향군에 이렇게 와서 보니까 지난번에 여기서 안산에서 행사를 했는데 또 안산에서 행사했다는 거예요. 지금 충청도가 성질이 얼마나 안산이 급한지 제1번 지금 오늘 축하연입니다. 근데 제가 1번 축하연 와야죠. 그리고 안 오면요, 여기 아주 아주 무서운 사람들 많아요. 저도 옛날에 특공대장하고 얼마인데 저 안 오면 그대로 안 주겠다고 해서 제가 오늘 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정말 반가운 것은 아까 오니까 새로 인사하시려고 그래요. 아까 어저께 봤잖아요. 일주일 있다 왔어요. 근데 지금 여기 와서 보니까 각 지역의 분들 다 오셔서 하시는데 제가 여러분들 참 질서정연하고 그야말로 화목한데 우리에게는 지금 단결이 필요한데 또 하나 틀린 거 있습니다. 충청향우회가 충청남북도 합해서 충청향우회죠? 그것이 1250만입니다. 그러면 대한민국 5천만 인구 중에 4분의 1이에요. 충청도 동장리에서 자식도 춘천이 낳는 줄 알았는데 이 충청향우회가 대한민국에서 4분의 1을 차지했으니까 제일 많은 충청향우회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충청향우회의 격려를 제가 공지가 있을 때 죄송한 말씀인데 저는 충청도에 그야말로 잊을 수 없는 고향이 그리워도 못 가는 신데 내 고향 남쪽 나라 고향에 대한 거 또 백마강 달밤 꿈꾸는 백마강 지나간 흘러간 노래 제가 다 합니다. 그래서 저는 고향을 지극히 사랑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요, 제가 이 지금 여러 가지 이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데 여러분의 기대가 얼마나 않도록 여러분의 이 강력한 여러분들의 저에 대한 환영의 인사를 드리면서 저는 더 열심히 노력해서 내년도 이때 와서는 제28대 회장을 제가 뽑고 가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훌륭한 여기 저 기관장들 다 들어오셨네요. 일일이 제가 안 씁니다. 그래서 우리 다 같이 그야말로 충청의 말입니다. 어른한데 저는 충청도 사람으로서 상대가 안 될 정도로 진급 빨리 하고 저 참모총장까지 했어요. 그럼 됐지. 더 이상 뭐합니까? 그래서 저는 앞으로 충청남도와 충청북도와 힘을 합쳐서 우리 향군의 발전이 얼마나 무서운 존재인가를 제가 보여드리고, 끝으로 말씀드릴 것은 제가 저 장관도 오고 뭐 했는데 꽃다발 들었는데 못하고 신문에 나고 하는데 제가 이번에 추대해서 올라왔죠? 올라왔을 때 신문에 나고 하니까 다른 도에서 지금 신문에 나네. 그런데 앞으로요, 저는 여러분이 과연 우리 향군이 얼마나 훌륭한 집단인가 하는 것을 본때를 여러분들이 이 안산서부터 시작해 주실 것을 당부의 말씀드리고 인사로 대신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향우 여러분, 정말로 반갑습니다. 그리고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뵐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오래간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쁜 일정에도 이렇게 우리 향우들을 응원하고 또 격려해 주시기 위해서 찾아주신 우리 총재님, 그리고 세 분 국회의원, 김철민 의원이야 3분의 2가 충청도고, 또 대한민국 정치인 중에서 가장 의리 있기로 소문난 상남자죠. 그리고 고영인 의원님은 오리지널 충청도고, 여기 김남국 의원은 아마 일주일에 운동화를 한 켤레씩 떨어뜨린다라고 하죠. 요즘 지역구 돌아다니느라고 열심히 하고 있는 세 분 역시 다릅니다. 그런데 꼭 우리 충청도 행사가 있을 때 빠지는 분들이 계십니다. 예, 제가 보기에는 간땡이가 큰 거죠. 예. 어쨌든 감사합니다. 우리 향우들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격려 평상시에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황색등에 기다리는 것은 녹색등이 켜지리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기다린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의 터널이 너무 지루하고 지루하게 우리 몸과 마음을 지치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송년회가 저는 1년을 마무리하는 송년회가 아니라 제발 코로나를 끝장내는 그런 송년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높이 뛰기 위해서는 우리가 움츠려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3년여 동안 우리는 움츠렸습니다. 그 움츠림이 이제 우리 향우님들이 더 높게 뛸 수 있는 그런 디딤판이 되어서 우리 향우님들 일상이나 하시는 사업들 모두가 더 내년에는 큰 이룸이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모임이 새로운 시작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일상과 하시는 일, 우리 향우님들도 다시 활기를 찾는 그런 시작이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충청향우회도 우리 송영한 회장을 중심으로 해서 똘똘 뭉쳐서 다시 도약하는 그러한 시작의 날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내년부터는 우리가 더 힘차게 도약하는 그러한 충청 향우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74만 안산시민의 수장 이민근 시장님의 축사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충청 사랑도 중요하지만 안산 사랑 중요하시죠? 네, 삶의 터전 안산 잘 만들겠습니다. 한눈 팔지 않겠습니다. 통합의 도시 안산, 하나 되는 안산을 만드는 일에 정말 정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가 제 시장실에 보면 모든 책임은 내가 진다, 이런 편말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 공직자와 함께 정말 시민의 가치를 훼손하지 않는 그런 행정을 꼭, 꼭 펼치겠습니다. 이 일에 오늘 참석해 주신 세 분의 국회의원님과 또 한 분 또 계시죠. 네 분의 국회의원님과 또 여덟 분의 도의원님, 또 20명의 시의원들과 함께 정말 안산을 살기 좋은 도시 안산, 떠나지 않는 도시 안산, 우리의 자녀들의 미래를 펼칠 수 있는 도시 안산을 만드는 일에 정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 해 고생하셨고요. 2023년도에 늘 성장하고 소원 성취하는 한 해가 되기를 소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도 옛날에 시장할 때는 박수 엄청 받았는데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김철민입니다. 예. 예, 우리 이진삼 총재님, 제가 충청향우회 행사 때마다 배웠는데요. 늘 아직도 절개 또 그 군기가 바짝 드는 그런 모습으로 충청인들의 귀감이 되신 모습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1250만 충청인만 사랑하시지 말고 이제는 약 1000만 정도의 호남인도 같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분열 없는 대한민국이 되는데 우리 이진삼 총재님께서 앞장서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일도 회장님께서 말씀해 주시는데 좀 싸했습니다. 세 명이 국회에 왔지만 못 오신 국회의원 한 분이 그새 또 연락이 저한테 카톡이 왔습니다. 박일도 회장님 비롯한 또 송영환 현장님 비롯한 모든 충청인들에게 말씀을 꼭 좀 전해달라. 안산의 현존하는 정치인 중에서 충청인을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전에 제다라고 저한테 문자가 왔습니다. 안 계시지만 그분께 여러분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제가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충청향후에 오면은 뭔가 따뜻한 온기가 흐르는 그런 모습입니다. 어려운 코로나의 전국도 충청인의 절개 그리고 충청의 따뜻한 정으로 잘 이끌어 오셨고 잘 버티는 것 같습니다. 그 중심에 송영환 회장님을 비롯한 이 자리에 계신 역대 회장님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일선에서 고생해 주신 시군민재 회장님들이 계셨기에 안산이 살기 좋은 도시, 경쟁력 있는 도시로 나날이 발전해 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충청이가 늘 함께하면서 이 자리에 계신 정치하시는 분과 늘 함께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우리 고영인 의원님 모시겠습니다.
이거 충청도 예산 프리미엄도 없습니까? 박수 한번 주십시오. <laughs> 네, 모처럼 제대로 된 우리가 충청인들이 모여서 송년회를 하는 것 같습니다. 반가운 얼굴들 이렇게 마주보면서 모일 수 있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또 올 한 해 고생하셨는데 가정의 행운이 깃들기를 기원합니다. 또 우리 이진삼 총재님을 비롯한 우리 임원들께서 또 우리 안산까지 찾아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저는 충청도인으로서 정치를 하면서 우리가 한다고 하면 한다. 그래서 윤봉길 의사의 그런 기백과 또 그러면서도 중용의 정신을 가지고 모든 국민들의 마음을 살필 수 있는, 고루 살필 수 있는 그런 합리적 균형감과 어떤 어려운 일이 있어도 우리 송영환 회장 앞에서 보면 그 낙천적이고 전체를 품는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 향후회가 앞으로 굉장히 잘 될 거다라는 이런 마음을 갖게 되고 또 오랜 코로나 기간 동안 우리 충청인들의 여러 가지 이해관계들을 대변하면서 고생하셨던 우리 박일도 회장님, 그리고 역대 우리 김진옥 회장님, 하학명 회장님, 또 송길수 회장님, 우리 유재현 회장님 너무 감사드리고 올 한 해 우리가 주위에 배려했던 만큼 내년에는 더욱더 배가해서 이러한 것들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충청인 더 힘냅시다. 감사합니다.
송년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올 한 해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난 3년간 코로나로 사실 말 못할 여러 어려움이 많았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정말 어려운 시기지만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분들께서 그 어려움을 성실함과 열정으로 이겨내셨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년 한 해도 사실은 녹록지 않지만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분들께서는 잘 이겨내실 거라고 믿고 내년에는 더욱더 좋은 일이 가득하실 거라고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제가 지난해 그 대선 경선을 치르면서 전국 향우회 조직들을 많이 이렇게 만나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어떤 곳도 우리 안산만큼 이렇게 잘 되는 향우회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지역사회에서 봉사하고 또 나누고 무엇인가 희생한다는 거 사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또 특히나 코로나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런 것들을 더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내가 가진 것들을 더 나눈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인데 우리 안산은 그런 따뜻함이 있고 또 충청 향우회는 그런 단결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여기 계신 이진산 총재님을 비롯해서 송영한 회장님 그리고 박길도 회장님, 역대 회장님들께서 노력해 주시고 희생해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한 따뜻한 마음 그리고 단결력으로 내년 한 해 더 가득 좋은 일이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충청 향우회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기운을 담아서 내년도에는 더 활기차고 복된 한 해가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김철진도 충청인의 자부심을 가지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논산 출신 강태영 자문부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송영한 회장님과 향우 여러분 무척 반갑습니다. 올해 한 달 남았는데요. 모쪼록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2023년 희망찬 새해에는 서원 성취하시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 한 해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송영한 회장님 비롯해서 역대 회장님, 고모님 너무 반갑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전해철 의원님께서는 서울 일정으로 바쁜 일정으로 참석을 못하셨습니다. 저는 상록갑 지역구 전해철 의원님 모시고 있는 김진숙 시의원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논산이 고향인 현옥순 시의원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성
시흥 충청향우회 우리 향우님들을 대신해서 제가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이 귀중한 자리에 송영환 회장께서 우리 시흥 충청향우회를 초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더욱이 뜻깊은 것은 우리 중앙의 이진삼 총재님이 직접 참여하셔서 이 자리가 더욱더 빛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안산 충청향우회 향우님들 다 뵈니까 굉장히 단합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이 기운 쭉 받아서 2023년도에 안산 충청향우회가 지금 단합된 모습 쭉 이어가면서 더욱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전체 구호 준비! 충청인의 고향사랑 엄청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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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청인의 향사랑 엄청나다! 엄청나다! 충청인의 안산사랑 엄청나다! 엄청나다! 바로 힘찬 박수와 함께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커팅! 박수로!
우리 안산에서 크게 외칩시다. 우리 충청인의 발전을 위하여!